운명인가 시실리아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시실리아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네, 여러분. 자, 돌아왔습니다. 만두 타임.
네, 만두 만두.
제가 오늘 좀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저희 또 어떤 포토 타임을 또 즐겨야 하나. 그런데 제가 오늘 마지막 공연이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또 만두를 즐기면서 옛날 생각도 하고 반짝반짝 하는 것도 이제 또 눈에 담고 싶어서 여러분들이 오늘 만두와 반짝반짝을 함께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면 너무너무 행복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도와주실 겁니까? 네! 감사합니다. 네, 자 그럼 한번 시작해볼까요?
해볼까요?
갑니다. 만두 만두 혹시 어떻게 하는지 다 아시죠? 네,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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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다 같이 반짝반짝 시작!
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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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짝.
네, 저희가 신호를 줄 거예요. 그때 같이 만두 만두 해주시면 됩니다.
네.
자, 한번 해볼게요. 아, one,
아, two, one, two, three, four.
만두
걸려 VIP
왔다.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만두. 만두. 이제 갑니다, 여러분.
그만
한쪽 손에 올려주시고 5, 6, 7, 8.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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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만두 만두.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자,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자, 우리 한번 미오디오 미오 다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 좋아요. 다 같이 여러분도 다 같이 불러주세요.
위해 살아가는 천사 미오 미오 맘마미아 미오 프라텔로 내가 사는 이 세상 아무것도 하지 않아. 너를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미오 프라텔로 시티보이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걸. 미오 프라텔로 미오 프라텔로 미오 프라텔로.
다 같이! 네, 여러분. 자, 이제 싱어롱을 앞두고 있죠.
그렇죠.
싱어롱을 이제 들어가기 전에 오늘 제가 또 마지막 공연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 써니보이 역을 맡았던 김지온입니다.
지금 할 거예요?
아, 그럼 언제 하나요?
뭐 크게 상관없습니다.
<laughs>
그냥 물어본 거예요.
네, 그렇게 하기로 한 거 맞죠?
네네.
순서를 기억이 안 나요.
편한 대로 하면 돼요.
네.
싱어롱 한 곡 중간에 하셔도 되고.
<laughs> 그러면 또 이게 꺼내셔야 되니까.
네.
그죠, 그죠.
예. 그리고 싱어롱 끝날 때 하는 거 어때요?
아, 그럴까요?
네.
분위기 처질까?
아니죠. 그때 싱어롱까지 잘 즐기시고 관객 여러분 딱 무대에서 찍으시고 그 다음에 퇴장을 찍으시고 더 편하지 않을까요?
아, 그래요?
그런 생각을 해보았어요.
왜냐하면은 이제 또 하셔야 되는 분이 있을 수도
네. 그러네. 야, 역시 이것도 생각 못했네. 지금 하세요!
예. 네, 카메라 들고 계실 때, 네, 제가 인사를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네, 여러분, 저는 1차 팀에서 써니보이 역을 했었고요. 사실 그때 이제 막공 인사까지 다들 왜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죠? 막공 인사까지 하고, 네, 이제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작별도 하고 그런 시간을 보냈는데 2차 팀에 참여를 하면서 여러분 좀 많이 놀라셨죠? 정말 네, 죄송합니다. <laughs> 사실 어떤 저의 욕심이 더 컸던 것 같아요. 이제 형들, 제가 너무 좋아하는 형들이라 꼭 같이 해보고 싶어서 그래서 여러분들 그 혼란스러웠던 마음 그런 것들이 헛되지 않게 그 제가 최대한 가치 있는 시간을 만들어 드리고 싶어서 노력 정말 많이 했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이제 그 관객분께서 써주신 편지를 보는데 너무 좋은 말이 있어서 그 편지를 쓰는 시간이 사실 온전히 저한테 주는 시간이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그 말이 너무 좋더라고요. 어떻게 그런 이쁜 말이 있을까요? 그래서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가 이렇게 공연을 하고 있지만 여러분들 시간 내서 이렇게 와주셨잖아요. 여러분들의 시간을 저희가 온전히 선물 받은 것 같아서 오늘 하루도 정말 귀중했고 가치 있었고 덕분에 또 네, 힘있게 다음 공연까지 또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써니보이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호승 형한테도 너무 고맙고 대현이 형한테도 너무 고맙고 이 둘이 같이 하면은 너무 행복합니다. 예, 앵콜 할 때 조금 힘들긴 한데 <laughs> 네, 너무 행복합니다. 네, 여러분 오늘 귀한 시간 저희한테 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오늘 무대가 같이 있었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 그동안 써니보이 김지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네, 그러면 이제 본업으로 돌아가서 네, 이제 싱어롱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네, 본업으로 들어가서
이 싱어롱 정말 안타깝게도 이게 촬영이 불가합니다.
맞아요.
여러분 나중에 저희 퇴장 동작 멋지게 해서 또 찍게 <laughs> 되니까 지금 촬영은 여기까지만 하고 싱어롱 우리 다 같이 한번 즐겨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